고춧잎에 이건 넣어드세요. 허리 협착증에 최고입니다. 고춧잎 주스 만들기인데요. 재료는 고춧잎 50그램, 무 50그램, 물 300ml, 들기름 1스푼을 준비합니다. 냄비에 고춧잎, 무, 물을 모두 넣고 물이 끓으면 2분 동안 더 익힙니다. 들기름 넣고 몸에 흡수가 잘 되도록 갈아줍니다. 먹는 법은 7일 동안 마시고 2일은 쉽니다. 다시 7일을 마시고 부작용 없으면 꾸준히 먹습니다. 고추잎에는 비타민C, 칼슘, 망간, 마그네슘, 베타카로틴 등이 풍부합니다. 비타민C는 사과의 50배, 칼슘은 우유의 3배, 계란의 7배, 고추의 24배 정도 많은데요. 고춧잎 효능은 골 밀도를 높여 척추뼈를 강화하여 협착증을 개선하고 예방해줍니다. 뼈 건강을 위해 고춧잎은 무와 들기름을 같이 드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